예, 안녕하세요. 점프컴퍼니 대표 박희영입니다. 지식산업센터의 구성 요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지하 창고와 지하 공장을 설명해 드렸고, 오늘은 1층 상가부터 고층까지 올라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가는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음식점, 커피, 그다음에 부동산, 편의점. 지식산업센터 상가를 이제 투자할 때는 독점 지위를 갖고 있는 그런 업종이 들어가는 상가를 사시는 게 일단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투자 입장에서는 부동산 자리, 커피 지정 자리, 구내식당 자리, 편의점 자리 이런 거를 우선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자, 근데 이제 2층, 3층을 올라가면 2, 3층에는 주로 이제 업무 지원 시설이라고 그런 용도의 사무실을 배정을 하는데요. 업무 지원 시설에 들어가는 업종은 쉽게 생각하시면 세무사, 변호사, 법무사 이렇게 업무를 지원하는 말 그대로 그런 업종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업무 지원 시설에는 일반 제조업이라든지 그냥 흔히들 우리 IT 기업도 당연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업무 지원 시설은 일반 사무실에 들어갈 수 있는 업종을 다 포함하면서 그 외에 법무사, 세무사 이런 지원 서비스하는 쪽도 들어올 수 있다. 우리가 헬스클럽 이런 거 어디에 들어갈까요? 네, 당연히 업무 지원 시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병원도 용도 변경을 조금 더 하면 업무 지원 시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업무 지원 시설이 이제 2층까지 배정이 된다 치면 이제 3층부터는 일반 사무실이 쭉 되겠죠. 지식산업센터의 이 일반 사무실이 여기서 또 이제 분화가 돼요. 그냥 우리가 쓸 수 있는 일반 사무실이 있고, 이 사무실을 이제 트렌드에 맞게 변경이 되는데, 요즘에 가장 이제 잘 나가는 게 라이브 오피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라이브 오피스, 거주 개념이 들어간 오피스인데요. 가장 큰 차별점은 일반 사무실에 화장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무실에서 복도를 나가서 공용 화장실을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무실 내에서 우리 사무실의 전용 화장실과 세면실, 그다음에 샤워실을 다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요즘에는 합법적으로 안에서 복층을 해줘서 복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이브 오피스가 요즘에는 경쟁적으로 시행사마다 이렇게 공급을 지역별로 하다 보니까 더 좋게, 더 좋게, 더 좋게 라고 해서 상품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어떤 곳은 이제 화장실에 복층에 스타일러라든지 그 냉장고 이런 것도 이제 빌트인으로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해줘가지고 거의 오피스텔과 유사한 정도로 사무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기숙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오피스텔이에요. 오피스텔인데 지식산업센터의 거의 고층 부분에 9층, 10층 부분에 이제 존재하는데, 이거를 오피스텔이라 부르기는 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기숙사, 지식산업센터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직원분들이, 임직원분들이 주거 목적으로 사용하는 회사의 기숙사 용도다, 이렇게 이제 해서 기숙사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이 기숙사는 말 그대로 사람들이 주거할 수 있습니다. 바닥 난방도 되고요. 풀옵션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출은 60%부터 많게는 70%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숙사는 조금 더 보셔야 되는데 전입신고가 가능해요. 그래서 전입신고가 된다면 주택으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즘에 가장 많이 사람들이 찾는 형태의 사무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드라이브인입니다. 드라이브인이라는 것도 어찌 보면 일반 사무실 형태를 변형한 거죠. 어떻게 변형했냐? 이 사무실 앞까지 차가 올라오는 구조를 만들고, 심지어 그 차가 그 호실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짐을 상하차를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층고를 6m 가까이 올렸기 때문에 거기다 호이스트 같은, 호이스트라는 게 이제 물건을 쉽게 내릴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인데요. 그런 장비들도 이제 설치 가능한 게 만들었고, 이게 이제 드라이브인이라는데, 사실 드라이브인이 직접 보시면 쉬운데, 우리 롯데마트나 이마트 가면 차 몰고 3층, 5층, 6층 이렇게 주차장 올라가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서 우리는 주로 주차를 하죠. 주차를 하게 되면 주차 공간 바로 앞에 우리 롯데마트나 하이마트 이제 출입구가 보이듯이 그 출입구가 내 사무실 출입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모든 사무실마다 주차 공간이 있고, 바로 그 사무실로 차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내가 들어가거나, 차를 가지고 들어가거나, 차에서 물건을 내려서 바로 호실로 갈 수 있다. 그러면 드라이브인은 무조건 이렇게 뭔가 화물차가 오가고 물건을 내리고 하는 이런 창고 형태와 사무실을 혼용해서 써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드라이브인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런 짐과 상관없이도 많이 쓰세요. 왜냐하면 차가 올라오는 건 그냥 하나의 보너스인 거지, 실제로는 5층, 6층, 뭐 7층 이렇게 드라이브인 있는 사무실이 이미 거의 뭐 아파트 수준을 보면 한 10층 정도 이상의 높이에 있는 사무실입니다. 그러면 view가 다 뚫려 있고, 네? 그냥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회사들도 드라이브인 호실 100평씩 써가지고 사옥으로 씁니다. 네. 그러면 차가 올라오고 안 올라오고는 뭐가 중요하냐? 그냥 편한 거죠. 임직원들이든 대표든 차 몰고 지하에서 차 어디 대려고 막 이렇게 우왕좌왕 하는 게 아니라 쭉 올라오는 겁니다. 올라와서 그냥 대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런 다음에 어떤 회사나 저희 회사도 그렇지만 짐이 계속 약간씩 들국날국해요. 뭐 의자를 버린다든지 책상을 바꾼다든지 등등. 그다음에 뭐 창고 같은 것도 사무실에 있지만 창고는 지하에 있으니까 지하에 물건을 내린다든지 이런 기타 등등의 할 때 이런 드라이브인이 있으면 훨씬 편하죠. 하루에 서너 번 차가 이동해서 물건을 나르는 회사는 드라이브인을 1층이나 2층을 선호하시고요. 일주일에 3, 4번 정도다 이러면은 고층이어도 충분히 별 문제 없다. 그 정도면 한번 올라오면 되지, 한번 내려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고층 드라이브인도 충분히 실제 업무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지식산업센터는 구성이 지하 4층에 3층에는 창고, 지하 1, 2층에는 지하 공장, 1층에는 상가, 2층에는 업무지원시설, 그 다음에 일반 사무실, 일반 사무실도 일반 사무실과 라이브 오피스와 드라이브인으로 이렇게 분화가 돼서 구성이 될 수 있고, 주로 꼭대기층엔 기숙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숙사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라이브 오피스와 드라이브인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업무 지원 시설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반드시 있는 것은 지하 공장, 상가, 일반 사무실 이 세 가지 패턴은 꼭 있고, 그 외의 것들은 그 현장과 시행사의 어떠한 수익률과 고객의 수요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설계상에 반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지식산업센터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